대표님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 언박싱 영상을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아, 이것도 되게 부드러워요. 밴, 밴드 이것도 이거.
아우, 이거 검정색 타이 이거 또,
예. 예. 자, 글래시어는 다소 부피는 좀 있습니다. 왜냐면 냉장고잖아요. 그리고 제빙기잖아요. 냉동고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용량 자체가 크기가 좀 있습니다.
야, 패킹이 이거는 뭐 어떻게 스폰지가, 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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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예. 아, 이거 내려놓을게요. 예. 아, 위로, 위로.
네.
박스 한번 빼주시겠습니까?
아, 네. 어우, 괜찮으시겠어요?
예, 괜찮습니다.
어우, 아, 예.
아, 총 무게는요, 이십삼 킬로그램 정도가 됩니다.
오, 가벼우신가 봐요, 이거.
아, 솔직히 좀 무겁긴 했습니다.
오? 우측이 무겁네, 우측이.
예, 우측에, 이쪽에 이제 콤프레셔가 들어가 있고, 자, 여기 바로 제빙기가 되겠습니다.
이 제빙기 라인이 있는 쪽이, 예, 컴프레셔 라인.
바스켓이 나오죠? 이 바스켓이 바로 얼음, 어, 바구니예요. 네. 아, 좋아요. 그리고 닫아놓고 배터리를 한번 오픈해 볼까요, 대표님?
어? 어, 여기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예, 아, 여기 다시 돌려서 보여드려야겠다.
아, 그래요?
이렇게, 예, 왜냐면 배터리가 처음에 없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배터리 들어가는 범위가 되겠고, 야, 이것도 드론하고 똑같네. 대표님, 제가 뜯어도 되겠습니까?
어, 네.
야, 요거, 요거, 요거.
기반이 딱 그렇게 이-,
아, 우리 과장님 좋아하시잖아요. 과장님 뜯으세요. 아, 예, 예, 예.
아, 이런 것도 언박싱 또.
예, 과장님 이런 거 좋아하세요.
아, 또 스티커 뜯는 맛이 있죠.
아, 요거, 그죠? 예, 예.
음, 아.
여기에 배터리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 상태로는 작동할 수가 없겠죠.
네.
배터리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배터리는 어, 테이프 커팅 해주셨군요.
네, 커팅했어요.
네, 자, 이렇게 그대로 열어서, 아우, 너무 고급진 것 같아요.
이야.
이야, 와, 그대로.
이야. 어, 요거는 이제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야, 음, 그죠? 설명서 들어있고 보증서 들어있고, 지금 현재 한번 눌러볼게요.
어, 어, 어. 네.
아, 좀 세게 눌러야 되나? 아, 자, 부팅 되고 두 칸 들어있네요. 놀라운 거는요, 과장님 죄송한데 혹시 핸드폰 충전기 있으십니까? 예. 네, 자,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여러분, 요것만으로도 대표님, 이게 백 암페어 아닙니까?
어, 이거 몇 암페어죠?
그죠? 백 암페어죠.
와, 이 조그만한 게 백 암페어라고요?
대박입니다. 이게, 예, 아, 감사합니다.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파워 뱅크 못지않은 역할을 하는 건데, 여기 C, 씨투씨라고 하나요, 김 피디님?
야, 가, 가벼운데 또. 음.
이게? 예, 이렇게 놓고 핸드폰 연결하면은
지투씨, 네네. 똥똥.
이렇게.
음.
아, 이게 대박입니다.
이야.
어, 예.
여기서 정정, 백 암페어 아니에요.
아닙니까?
네, 몇 암페어?
이백구십팔 와트예요.
아, 그러면은 이백구십이면
이백구십팔 와트? 예. 음.
삼십삼 암페어 정도 되네요.
한 삼십, 삼십, 한 사십 암페어?
삼십오? 사, 오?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아니요, 삼십, 삼십오 암페어, 삼십 암페어 이 정도 되겠네요.
예. 어.
저 지금 노트북 사용하고 있거든요.
아, 노트북.
이게 제가 그전엔 몰랐는데, 아, 지금 있어요.
예, 예.
있는데 노트북이 굉장히 배터리가 빨리 달더라고요.
어, 어, 어. 예. 빨리 달아요.
예, 예, 진짜 빨리 달더라고요.
예. 어, 어.
그렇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이렇게 쓰면 돼요. 그래서 모든 메모에서, 그렇죠.
뭐 아쉬운 대로. <laughs> 네.
아쉬운 대로 이렇게 쓰면 되고, 다시 케이블 빼볼게요.
예.
자, 이렇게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이거 대표님한테 영광을 드릴게요.
어?
대표님, 대표님 거니까.
이거, 아, 아, 그런가요?
예.
제, 제 거 아니고 이 랙앤로드, 랙앤로드 거.
예. 아, 그렇습니까? 쏙 집어넣고.
오, 이거 무슨,
예. 뭐, 뭐 금고 같습니까? 예, 예, 예.
이거 뭐 어디 작동시킬 때 <laughs> 진짜 그 느낌 그 요거는 어, 오.
<laughs> 그래요? 예. 어, 느낌 좋아요. 좋아요, 이거. 예. 놓고 닫아주시면 돼요.
이야.
어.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태양 패널이 되는 거네요.
자, 카메라 뒤로. 음. 그렇죠. 다 연결이 돼서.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엑스티 구십, 아, 육십 단자인가요?
예.
예, 육십 단자가 이렇게, 예, 있어서 기존에 육십 단자 태양 패널, 솔라 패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육공구공, 예, 사이즈랑 달라요.
어, 어, 어. 음.
이거 확인하시고 저희가 구매하시면 돼요.
자, 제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원을 한번 올려줘 보실까요, 대표님? 자, 전원 꾹 눌러서.
안 보여서.
아, 안 보이죠? 네, 꾹 눌러서 네, 돌아왔습니다.
아, 여기, 여기? 눌러, 아, 예, 예, 예.
패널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시인성이 좋습니다.
야, 여기가 무슨 뭐,
음, left, right에 대한 게 나오는데, 자, 여기 열어보면은 글래시어는 이렇게 파티션이 나눠져 있더라고요.
음,
어, 구성품이 있다.
뭐, 잭, 잭이겠죠?
예. 어, 여기 이름 써 있는데 과장님 거라고?
아.
어우, 야, 싹 한번 꺼내 볼게요.
와.
어, 어, 예.
문 한번 닫아봐 주시면 안 돼요?
닫혀요?
어우, 다시, 와. 열어볼까요? 자, 이거 열었을 때, 어, 열고, 닫고, 얘는.
화면이 어두워졌어.
아이고, 예. 그건 아닌가? 아, 요건 아니고. 어, 오케이. 제빙기까지는 그래픽으로 처리가 안 되네요. 자, 안에 들어있던 건 뭐가 들어있을까요? 아하, 차량용 충전 케이블하고, 대표님 이거, 이거 갖고 계십시오.
음.
얼음 푸는 거.
아이고, 귀여워라.
예. 자, 여기 집전기 있을 수 있는 이백이십 볼트 전기 케이블, 예, 차량용 시거잭 충전, 그리고 어, 매뉴얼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하하하. 어, 이거는 이제 차량 시가잭 충전이네요. 예.
또 밑에 또 뭐가 있는데, 대표님?
밑에 또 아답터.
예, 애답터, 아답터, 예, 연결할 수 있는 애답터.
집에서 이제 저기, 네네, 집에서 연결할 수 있는 아답터인 것 같은데, 어, 네, 꼽아서, 네.
예, 아유, 좋다. 예, 예. 예, 뽑아서, 그죠? 예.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한 가지 매력적인 거는 지금은 아무 세팅하지 않은 상태지만 얘를 여기를 냉동, 여기를 냉장 또는 냉장 또는 냉동으로 바꿀 수 있지만 얘를 분리하게 되면은 한 가지 목적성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 가운데가 겹, 합쳐졌어요.
그렇죠. 예, 합쳐지게 됩니다.
어, 얘도 합쳐졌어요.
그래픽도 합쳐지게 되고, 그죠?
아하.
예, 요것도 굉장히 경량이에요, 이게 또. 예, 예, 그렇죠.
어, 센서가 있나 보네요. 음.
도마.
어, 어, 맞는 것 같아요.
어,
도마로도.
아깝죠. 예.
저도 처음에 봤을 때 그 생각 했거든요.
그렇습니까?
예, 예.
어, 이게 여기 방법도 있으니까 이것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 바스켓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분리가 돼서 깔끔한 어, 청소가 용이한 범위가 되겠습니다.
음. 음.
다시 넣어볼게요. 요거는 제가 봐도 많이 탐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다시 넣으면 그래픽으로 또 처리가 되죠.
오호.
자, 방습제는 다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얼음을 한번 얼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분만 기다리시면 되고, 차가웠어요, 그래도?
네네. 아니요.
네. 물을 여기 수위 게이지가 있어요.
<laughs>
몇 번 더 갖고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거기까지 올려야 되나요?
예, 예, 예. 한 대표님 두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수위 게이지 보면은, 어, 우리가 바스켓에 써 있는 수위 게이지대로 표시, 어, 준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좀 한 십 분만 기다려 주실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한 번만 더 넣어볼까요? 그리고 수위량이 부족하면 또 경고도 나오니까 한 번만 더?
어, 지금, 지금 안 되나요?
반 번만, 반 번만 더 할까요? 반 번만?
음.
네.
아, 이 정도면 그냥 생수 일 리, 일 리터 예, 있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넣고, 네, 좋습니다. 그리고 됐어요. 충분히 이제 수위, 수위도 어느 정도 올라왔고, 어, 여기 맥시멈도 있고 그 밑에 바로 칸 되어 있으니까, 예,
어. 아, 그러네요.
시작할게요.
예, 들어가고, 아우, 예, 감사합니다. 여기서도 누를 수 있지만 지금 과장님이 설정해 주셨어요.
오, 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 어, 지금 초기라 십칠 분이 나왔네?
라지 사이즈로 했을 때.
아, 스몰로 해볼까요? 그러면, 예.
크게 얼음 사이즈도 조절이 가능하네요.
예, 스몰로 했을 때 십사 분 나오는구나.
음.
아, 와, 그렇죠.
얼음 사이즈도 조절 가능한 이 디테일함. 이야.
이게 그냥 마냥 기다리라가 아니라 아예 그냥 시간을 제한을 해주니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야.
예. 터치는 안 되고, 그죠? 예.
터치는 안 되네요.
예.
지금 배터리 잔량도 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다 나오네요.
좋습니다. 음. 현재 에어 컴프레셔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 상태가 되겠고, 소음 정도는, 어, 여러분들 저, 저번 방송 보셨나 모르겠지만 웨이브 투라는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 친구보다는 콤프레셔 소리가 다소 나는 편은 있습니다. 하지만 후면부에 있기 때문에 전면부에서 냉장고를 사용하는 거니까 크게 뭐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때요? 디자인도 수려하고 이런 기능을 한번, 어, 지금 일 분 떨어졌어요, 곳에. 그리고 안에가 시인성이 가능하니까 보면서 얼음이 얼려져 있는 거를 우리가 관찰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고, 콤프레셔가 지금 세게 돌아가다가 지금 갑자기 또 조용해졌습니다.
조용해졌어요.
네, 그러네요.
네. 확실히 조용해졌어요.
아, 확실히 조용했어요. 자, 그럼 얼음이 다 되면 이걸로 한번, 하긴 뭐 바스켓을 빼면 되는 거니까 우리 저기 구성품부터 한번 볼까요 또?
어, 이것도, 아, 아유, 얘가, 얘가 소외되고 있었네.
예, 여기다 올려놓고 볼까요, 대표님? 예, 예, 예.
<laughs>
이게 지금 구입하시는 분들 한해서 프로모션이 제공되는 겁니다. 예, 뭐냐면요. 아, 테이핑을 한번 해, 예. 아, 요걸 할까요, 대표님?
아, 아, 아.
야, 역시 에코플로우 제품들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별도로 칼을 쓰지 않아도 되네요.
많이 발전했어요. 지금 얘는 진짜.
예, 그래서 이렇게 오픈하면요.
와우.
와, 이거 기본적인 매뉴얼 가이드도 있고. 자, 대표님, 예, 예.
잠깐만요.
아, 내려놓을까요, 그럼?
피디님이 저기, 네.
좋습니다. 예, 내려놓고 지금 손잡이로 보입니다. 이 손잡이는 이렇게 한번 빼볼게요. 이렇게 해서,
어허.
이거 밑에 해서 플라스틱 째끼고 얘 해야 돼.
예. 음, 그렇습니까?
아, 네. 이걸 이제, 네네네네.
그럼 그거 한번 도전해 봐야겠는데? 아, 아, 그리고 바퀴도 있어요, 바퀴.
그러네요. 피스를,
어, 공구도 있네요, 공구도.
어, 공구도 다 있네요.
예, 공구도 있고, 볼트너트도 다 있고,
네. 지금 밑에 피스가 있어서 이걸 풀르고 얘를 빼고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바퀴도 좋습니다. 상태 좋아요. 다 빼볼게요, 일단. 놓고, 들어요.
진짜 드론.
그죠? 예, 예, 똑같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 공구가 들어있지만 공구 사용에서 난이도는 크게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요것도.
그건 뭐죠?
얘는 요 옆에 마무리.
아, 이건 이제 마감.
아, 그렇구나.
네.
그건 마지막에
요렇게
음.
끼는 거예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유익하죠. 이 친구는 수평 센서가 있습니다. 제빙 도중에 기울어지거나 그러면 경고음이 나면서 이쪽에 작동이 멈추게 되는데, 그거를 우리가 좀 방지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몸체만 살짝 이렇게 빼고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음, 네네네.
예, 이렇게 놓고, 예, 과장님 보입니까?
네.
예, 한번 관찰해 보시면은, 어, 예, 그렇죠.
제빙 되는 동안 이제 조금 작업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원래는 하나씩 해야겠지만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어, 속전속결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
아, 역시
지금 이게 마감이네요, 마감. 그리고 여기에 left right 써 있어요.
left right 써 있어요. 와, 그러네.
이렇게 써 있어서.
어.
아, 그리고 요거
그 다음에 이 피스가 다시,
예.
얘 꼭 빼서 얘 버려도 돼요.
예, 예. 바퀴 진짜 좋지 않아요, 대표님?
네, 바퀴.
예.
어, 이거 비쌀 텐데.
그러니까요.
이야.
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요.
자, 여러분, 얼음 앞으로 십 분 후면 완성됩니다. 여러분, 지금 구입을 하시면은 여기 손잡이랑 바퀴 장착하는 설명이 있으니까 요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무리 손으로. 그리고 여기 마감이 들어있네요. 이거 되게 좋네요.
오, 스티커예요.
예, 깔끔하게. 아예 구입을 하실 때 이 친구도 함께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얼음 완성되기까지는 팔 분 남았습니다. 예, 이 정도. 어, 좋아요. 손잡이 깔끔하게 지금 작업해 주셨습니다. 얼음 완성되기까지는 칠 분 남았습니다. 리얼하게 갈게요, 여러분.
바퀴는 이제 차에서도 잠깐 이렇게 이동할 때도 좋을 것 같네요.
예, 그렇죠.
네.
근데 만약에 여러분 차가 협소하다 그러면 바퀴는 어, 공구 필요 없이 여기 손으로 돌리는 볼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풀러서 빼도 돼요.
마트 가실 때
예.
카트 대신 얘 끌고 다녀도 되겠네.
아예 얘를 아,
네.
어, 켜, 켜가지고.
장을 여기다 놔.
켜서
네.
어, 키고.
신선하게 고기랑 아이스크림 같은 거.
그렇지.
어.
근데 뭐 도전은 해볼만 하죠.
그렇죠.
토요일 날 해보겠습니다.
예.
아, 오케이.
자, 제빙 얼음 완성되기까지 육 분 남았습니다.
거 됐습니다. 모든 장착을 다 완료해 주셨고, 예, 요거 하나만 설명해 드리면요. 손잡이 같은 경우는 여기를 그냥 당기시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팝업으로 그냥 올라와요. 그리고 요걸 눌렀을 때 일 단, 이 단, 삼 단,
오, 사 단까지 있나요?
어, 아, 사 단, 이게 삼 단이 끝인가 보다. 네, 맞아요.
아, 네네, 삼 단.
이렇게까지 해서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음.
하지만 기울기가 만약에 아, 좀 더, 어, 됐다, 됐다.
어.
이렇게 경고음이 나면서 천사 번 에러가 나게 됩니다. 네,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아, 그렇죠.
음.
네. 다시 확인 누르시면 정상으로 돌아가는 거죠. 이렇게. 예. 아, 제빙 다시 눌러야 되나요?
제가 다시 누를게요.
예, 예. 위치가 한번 흐트러지니까 다시 십오 분 됐네. 아, 그렇구나. 아, 십이 분 됐다. 아까보다는 조금 더 빨라졌습니다. 좀 빨라졌어요?
아, 결빙은 됐는데요.
그래요? 한번 볼까요?
네, 결,
대구, 대구 있네, 대구 있네. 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조금 이제, 예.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한번 장착 부속품들을 한번 해봤고, 음. 만약에 조금 더 그 장시간 사용을 하고 싶다면 당연히 배터리를 하나로도 좋겠지만 추가적인 구매를 하셔서 쓰셔도 되고, 현실적으로 대표님 그냥 자동차에다 싣고 다니는 거니까 차 없는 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자동차에 전기 시거지가 써도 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아까 잭이 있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여기 있었고.
네, 지금 저 잭, 시가잭으로 해가지고 차에 꽂고, 그리고 이제 옵션이 있으신 분들은 뭐 팰리세이드 카니발 같은 차량은 뒤에 꼽는 데가 있거든요.
예. 그렇죠. 아, 맞아요. 예, 예.
그래서 항시 꽂아놓고 다닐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에코플로우 모든 제품은 두 시간, 길어봐야 두 시간 반, 어, 예, 세 시간까지도 뭐 가는 경우 있는데 다 완충이 됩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진짜 그냥 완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뭐 저가 브랜드의 어떤 열두 시간 이상, 뭐 이십사 시간 이상 걸리는 그런 충전 방식이 아니라는 것만 좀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이미 검증됐죠? 십 년 가까이 이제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좀 보신다면 아마, 어, 소비자분들이 음.
네.
왜 에코플로우를 이렇게 방송을 하고, 어, 사람들이 좀 관심을 보이는지 많이 느끼시지 않을까 또 생각이 돼요.
네.
지금 이제 십 분 남았어요. 잠시 저희가 얼음을 또 시식을 해볼 건데, 예, 뭔가 이렇게 막 올라오고 이게 또 엘이디가 들어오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욕심이 또 생기네요.
음.
물론 이 안에는 엘이디 조명이 들어와서 우리가 뭐 내용물, 음식물 같은 걸 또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범위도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보니까 대표님 어때요? 예.
지금 어우, 너무 디테일이 좋고요.
그죠?
네, 기능이라든지 뭐 사실 핸드폰이랑 연동되면서 이렇게 막 쓰고 막 제빙기 있고 막 바퀴 달고 이게, 이게 소비자가 사용하기 불편한 점들을 다 보완해서 나온 냉장고 같아요.
예, 예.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거, 이거는 아까 우리가 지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다가 지, 그 짐 올려놓으면 물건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좀 디테일한 면까지 다 이렇게 세심하게 만들어 준 것 같아서 너무 가격 대비 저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어. 예. 미끄러지지 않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예. 음. 가격 정보를 한번 말씀드려야겠죠?
네.
어, 아이고, 고생, 자, 사 분 남았네. 예, 예, 예.
아, 네네. 사무 남았네요. 음.
자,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대표님? 예.
지금 이 몸체만 구매하시면 이제 백십구만 구천 원.
음흠. 백십구만 구천 원에 이 몸체만.
네. 네.
하지만 아까 보셨던 요 배터리 모양 어딨냐? 예.
여기죠, 배터리 팩.
요거를 넣지 않으면은 얘는 그냥 집전기, 태양광 뭐 이런 것만 사용을 해야 돼요.
음.
파워 뱅크.
그렇죠.
얘는 얼마죠?
얘가 이제 이십구만 구천 원.
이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네. 음.
이십구만 구천 원만큼 성능 발휘하고 얘는 백십구만 구천 원씩 성능을 발휘합니다.
음. 네.
그렇다면 얘를 합쳐서 사시게 되면 얼마죠?
합쳐서 사시면 백사십구만 구천 원인데, 네, 네.
예, 비싸서 예, 백사십구만 구천 원인데 여기에 지금만큼은 십만 원을 할인을 해서 예, 예, 백삼십구만 원에 이 방송 보시면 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십만 원을 할인해드리죠. 세트 가면은 이제 백삼십구만 원. 네. 근데 배터리가 필요하실 거예요.
맞아요.
예.
필요해요. 예, 예.
이게 또 뭐 이 배터리 팩 하나로 최대 사십 시간을 쓸 수 있다고 하니까, 예, 요것만 또 필요하실 거예요.
요것만 쓰, 요것만 쓰고 싶다니까요, 진짜. 예, 예.
예.
그러니까 대표님 말씀 이해하시고 가격 정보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후에 얼음이 어떻게 얼었는지. 그리고 지금은 작은 사이즈예요.
음.
큰 사이즈 얼음을 하면 아까 몇 분 차이였죠? 한 오 분 차이 났나요?
한 오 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사 분? 예, 그 정도 차이 났던 것 같습니다.
사, 오 분 정도. 네. 이게 영하 몇 도까지 내려가죠?
십칠 도까지 떨어지는데
십칠 도. 예.
영하 십칠 도까지요.
지금 배터리가 부족하다고 그랬었어.
음, 자, 지금 구입해서 언박싱해서 배터리 십칠 퍼센트밖에 없거든요.
아. 네네네.
아, 예.
십칠 퍼센트 밖에 없네요.
그러면 잠시 후에 이 분 후에 얼음 한번 맛보고 그리고 충전 겸 배터리 연결하고선 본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이구.
지금 과장님께서 온도를 좀 더 낮게 설정을 해주고 계시는 분 같아요.
그리고 요렇게 이런 기능이 있어요. 우리 비스포크에나 있듯이
아, 그렇구나. 예, 예. 설정, 개인 설정.
오.
온도, 온도를 세부적으로.
와, 이게 지금 설정을 할 수가 있네.
음, 음.
스마트하네요, 진짜.
그렇죠. 예, 예.
네.
아, 똘똘합니다.
일 분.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후에 시원한 얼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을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어, 끝났다. 자, 끝났습니다. 예. 열을 때 여기 이게 이름 뭐였죠? 이게, 어, 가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열을 때는 어, 자, 예, 어, 십육 초?
십육 초.
아, 아까 다 된 게 아니고 이제 얘가 세컨을 하는군요. 시간.
자기가 알아서 가열하네.
예.
지금 가열하네.
아, 자동이구나. 급하게 빼고 싶은 분은 요거를 가열 버튼 한번 누르시면은 요 봉에서 얼음을 분리를 해주십니다. 네, 대표님 오셔도 되겠는데요. 음, 영광스러운 순간에. 자, 열어볼게요. 자, 됐고. 어서 오십시오.
네.
대표님 혹시 콜라 올리시려고?
아, 지금 좀 조금 이렇게.
아하! 자, 한번 꺼내볼게요. 자, 한번 보시죠, 대표님.
네.
예, 이렇게 해서, 예, 아, 이렇게 지금 가열 알아서 돼서 분리가 됐어요.
어우. 아, 이 정도면, 네.
이렇게 해서 물 좀, 예, 물 좀 버리고,
야, 털어줘야죠, 이제. 네네네.
여기다가, 여기다 하셔야 돼요. 예.
어.
아니, 이걸로 긁으면 되잖아.
응? 아, 긁어서라고? 아니,
네네네.
이렇게.
어허.
예. 한번 쳐주세요, 과장님.
거기다 놓는 데가요?
펑펑.
알겠다.
응. 예. 얼음 한번 떠볼까요, 과장님? 자.
여기다 털어주세요. 와우. 아이스 커피도 먹을 수 있겠는데?
음. 그쵸.
진짜 있고 없고는 클 거예요.
아, 그럼요, 그럼요.
이게, 이게, 예.
예.
또 막 얼음 찾으려면은 또
음, 음. 아, 와.
이거죠, 이거.
자, 오늘은 맥주 대신 콜라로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아이스콜라. 네.
자, 예. 요렇게 비주얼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어, 되겠네요. 어떻습니까?
오, 시원해요. 이게 지금 저희가 <laughs> 진짜 미지근한 거 갖고 온 건데 시원해요.
아, 대박이죠? 예. 그러니까요. 예.
진짜 시원해.
더 이상 이제 얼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진짜 시원해요.
예.
네.
좋습니다. 자, 물을 빼고 싶으시면은 요 커버만 열어, 열고 여기를 잡아 빼면 물이 바로 쏟아지는 거예요. 요 개념이 되는 겁니다.
아,
이렇게 닫아도 되고, 요렇게.
제빙기 물이요?
예.
네네네.
제빙기 물을 빼야 이동이 좀 편하니까, 그죠?
그렇죠. 예.
안 할 때는 이렇게 닫아만 놓으면 물이 절대 새지는 않아요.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자, 충전하는 방식에 대해서 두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음. 일단 시거잭. 자, 이거 동영상 보시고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되니까. 자, 요 케이블은요. 아까 어디 있었죠? 그쪽에 있었나? 네. 여기다 이렇게 연결하시고, 아, 밑에, 밑에, 예, 연결하시고, 예.
네, 여기 밑에다가, 네. 네.
차량용 시거잭에 꽂으시면은 주행 충전이 되는 거죠. 차에 시동이 걸려 있어야만 되겠죠, 여러분. 그리고 집전기를 만약에 쓰신다 그러면, 자, 아하, 직접 해볼까요, 대표님? 자, 여기 리버 미니가 있습니다. 연결해서 이렇게 시거잭 꽂으시면은 충전이 되고, 표시는 어, 여기 충전 모양이 들어오죠? 이렇게 충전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어, 충전 모양이 되네요.
음, 네네. 지금 시가잭 쫓겨 있다고.
또 다른, 예, 마지막 방식은 아까 대표님 어댑터가 어디 있을까요?
음. 어댑터 여기 있습니다.
예.
네.
그럼 얘를 잠깐 빼볼게요.
아, 여기, 아니, 필요 없습니다. 여기, 여기 또 있어요.
아, 예. 아, 또 있나요?
네.
아하.
그래서 이렇게 어댑터 쳐시고, 네.
예. 요거 제가 풀어볼게요.
이제 가정에 이백이십 볼트 이렇게, 예, 코드가 있으신 거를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꽂고 어댑터를 연결해 주시고, 예, 예.
그렇죠. 이걸 빼시고, 빼고, 그걸 꽂으시면 되죠.
빼고, 예. 요것만 이렇게 연결해서 꽂으면, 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지금. 네, 켜졌어요.
예.
네, 이거는 이제, 예, 이, 이, 돼지코.
돼지코.
네, 표시가 뜨네요.
예. 각 상황별로 이렇게 표시가 잘 되니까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 지금은 파워 뱅크를 작은 걸 이용을 했지만 작은 거로도 충전이 이루어진다는 것도 보니까 또 신기하기도 하네요.
음. 오.
집전기는 뭐 더 세게 되겠고, 어쨌든 이 상태로 이루어진다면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안에는 완충이 되니까.
음.
대표님, 정리할까요 이제?
네.
요즘은 옛날처럼 아예 캠핑용 이렇게 구분 짓지 않고 그냥 평소에도 사용할 수 있게끔 나온 것 같아요.
가정용에서도.
그렇죠?
네, 에어컨도 마찬가지.
맞습니다.
네.
예. 자, 도움되는 영상이었길 바라겠고 인사드릴까요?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